그래, 잘하고 들어왔겠다.
아니, 정말로 들어오시는 거요?
응. 언제로 잡았어?
못 잡았어요.
왜?
아니, 어떻게 얘기가 돼야지 날짜가 나오지요. 걔는 우리하고 사돈하기 싫어요. 당신이 자꾸 그거만.
뭐야, 그래서 안 한다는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딱 부러지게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
사과 제대로 했어, 안 했어?
했지요. 당신이 하라는데 어떻게 안 하고 배겨요. 어느 형이라고요.
그랬는데도 내게 하지 않는다면 그건 당신 사과가 시원치 않았다는 뜻이야.
이는 그저 뭐든지 대가 다 만만하니까 나만 갖고 그냥
시어머니 될 사람이 마땅치 않아 하는 거 뻔히 알면서 자식 선뜻 쉽게 내놓은 사람들이 어딨어? 주조가 되겠지. 이해할 수 있는 일이야. 아무튼지간에 여자가 말썽이야. 여자 뭐 잘났다고 해집고 나서서 다 던지고 콧바트려 그래?
해집고 나설만 하니까는
해집고 나설 만하긴 뭐가? 내가 모를 줄 알아? 당신 그 대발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순전히 당신 친구 그 전이 엄마에 대한 경쟁심이고 질투심이야 그거.
아니, 세상에.
잘해놓고 사는 거 배 아프고 병신 같은 남편한테 하오받고 사는 거 부럽다 못해 꼴보기 싫고,
여보,
그런 친구 딸 집에 데려와 우리 사는 모양 다 드러나는 거 자존심 상하고 싫고.
그거 아니에요.
아니면 뒤집어 이 사람아. 도대체 그 친구한테 그렇게 감정이 나쁜 이유는 뭐며? 아무리 감정이 나쁘고 이러니 자기 친구를 그렇게 여지없이 씹어돌린 사람이 어딨어? 친구지간이며 장차 사주지간이 됐을 사이에.
여보.
당신 아주 저질이더구만 어제 보니까.
아니, 여보.
일어나 옷 입고 한 번 더 갔다 와.
왜?
거긴 딸 가진 집이야. 걱정이 돼도 우리보다 더 많이 걱정이 되고 속이 상해도 우리보다 더 많이 상할 거라고.
어머, 아니 그러니까 날더러 지금 또 다시 거길 갔다 오란 말씀이세요?
그래.
그 진정이에요?
그래.
아니, 왜요?
당신 고약한 심보 벌 세우는 거야. 그 집에 가는 동안에 가슴에 손 얹어놓고 곰곰이 착실하게 한번 생각해. 내 말이 옳은가 틀린가. 양심이라는 게 있으면 아마 틀렸다고는 못할 게다. 가서 좋게. 내가 한번 말 꺼내면 어떻게 할 재주가 없는 사람이다. 또 왔다 그러고 날짜 잡아갖고 와. 못하겠어?
아니요, 할게요. 예, 그러지요. 어느 형이라고요? 예, 다녀오지요. 가지요.
성신아!
네.
이리 와, 어깨 좀 주물러라.
네. 여자는 매일 달라지고 싶다.